와, 이곳이 말로만 듣던 그 키워바 분식인가? 어? 떡볶이, 어묵, 식혜, 얍!
와우!
오케이, 됐구만.
아이고야, 오늘은 이게 뭐야? 아니, 떡볶이가 왜 영감이 했나? 전화를 해봐야 되겠네. 아이고야, 이게 뭐야? 누구야? 누구 이렇게 장난하고 있는겨?
아이고, 할머니, 안녕하세요.
선글라스랑 핸드폰이랑 이렇게 막 이렇게 샤라락 하는 거야?
아, 그것뿐만 아니라 요리도 제가 했는데요.
뭐야, 마술사요, 요리사요? 잘 만들었는지 먹어볼까?
아, 예, 좋죠.
아니, 나는 또 우리 영감이 해준 줄 알았지. 노래. 나는 내가 이거 선글라스 껴서 노란 줄 알았더니.
예.
<laughs> 소개를 한번 해줘봐.
카이, 저는 키자니아의 마술사, 이 파트 슈퍼바이저 홍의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내가 오늘 처음 본 것 같아.
아, 진짜요?
키자니아 근무한 기간은 어느 정도 되는겨?
예, 이번 연도 1월 17일에 들어와서 한 2달 반 조금 안 됐어요.
사실 우리 키워바 여러 명 이렇게 출연했지만 최단기간 근무를 하고 나서 여기 출연한 건 처음이야.
예, 예. 최단 기록을 세워버렸구만요.
아이, 그럼. <laughs> 마술사인데 키자니아에 근무하게 된 계기는?
공연 대회가 있어서 어떤 공연인가 딱 봤는데 어린이집 공연인 거예요. 근데 그 아이들의 리액션이나 이런 것들이 어른분들한테 마술 보여줬을 때랑 완전 다른 반응인 거예요. 괜찮은데 싶어가지고 약간 알바를 해야 돼서 딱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키자니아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하고 딱 봤는데 어린이들의 꿈을 키워준다? 여기 내 길이. <laughs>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지원 넣어버렸죠.
마술은 언제 시작하게 된 거야?
14살 때쯤부터 해서 지금 한 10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마술을.
학원을 다 댕긴겨?
그냥 인터넷에서 이제 마술 같은 거 보면서 아빠한테 트럼프 카드 하나 달라고 떼써가지고.
공연 같은 것도 해보고 다 댕긴겨?
아, 네, 실제 공연도 몇 번 해본 적이 있어요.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있긴 합니다.
줄이 몇 개가 있나요? 두 줄이 있죠. 근데 이 줄이 길이가 너무 안 맞아요. 길이가 너무 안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제가 똑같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잘 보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되면은 줄이 한 줄, 한 줄. 길이가 똑같게 되겠네. 박수 한번.
본인이 생각하는 마술사로서 이거 하나는 꼭 있어야 된다.
네. 사람들한테 마술을 보여줄 수 있는 자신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신감 하나는 나도 빼놓지 못하지. 나도 한번 마술 하나 알려줘봐.
고무줄 점핑이라는 마술이고요.
오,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손에 고무줄을 감았어요. 어디랑 어디 손가락에 있죠?
새끼랑
네. 새끼손가락이랑 약지 손가락에 일단 먼저 고무줄을 끼워주시고 손바닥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살짝 대각선으로. 여기에서 주먹을 쥐게 되면요, 이 네 손가락이 다 들어갈 수 있거든요.
여기 고무줄 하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놓게 되면은 끝났습니다.
이게 끝이요?
한번 손바닥 한번 펴보시겠어요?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아, 피디님 봤어요? <laughs> 옮겨졌어, 옮겨졌어.
<laughs> 이런 마술이 있습니다.
오, 그러면 이렇게 기다리다가 보여준 적도 있어?
꽤 많아요.
아, 진짜?
아이들 반응이 천차만별이기도 하고 다 재밌어 해가지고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고무줄 마술 말고도 우리 마술사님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아. 보여줘봐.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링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혹시 링 여기 한 번만 잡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여기?
꽉 잡아주시면 돼요.
응.
링에 이상 있나요? 딱 만져봤을 때?
아니, 없어.
잘 보셔야 돼요.
어, 이거 뭐야? 구멍이 없어.
저한테 혹시 삿대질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아, 좋아요.
<laughs>
<laughs> 아, 여기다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보통 가슴팍에 하는데.
그래, 그래.
<laughs> 아, 장난.
미안해요. 야, 잠깐만.
하면은 이게.
야, 잠깐만. 내 손가락 잘못되는 거 아니지?
아이고, 그럴 리는 없고요. 지금 딱 느껴지시죠? 이렇게 돼 있는 거. 근데 제가 한번
아니, 지금 잠깐만. 내 눈이 뭐 잘못된겨?
풀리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럼 이거 말고도 또 다른 게 있는겨?
그러면 카드 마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응.
이 카드가 일단 이렇게 있어요.
오!
카드를 아무거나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카드를 카메라 모델에게 보여주시고 저만 안 보여주시면 돼요. 확인하셨나요?
응.
카드를 여기다 넣으세요.
요거 밑에다가 넣으면 안 되는 거야?
여기 밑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의심이. <laughs> 자, 이렇게 카드 넣을게요.
<laughs> 어?
카드 섞어주시면서 이 카드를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계속 뽑은 카드를 계속 되뇌이세요.
오케이.
카드, 카드, 카드 계속 되뇌이세요.
뭐라고요?
네?
응?
계속 되뇌이세요.
응.
뭐 뽑은 카드 뭔지. 카드, 카드 계속 되뇌이시다 보면은 카드가 잘 섞일 거예요.
이거 뭔가 농락당하고 있는 기분인 걸? <laughs> 뭐지?
보시면 카드가 이런 식으로 잘 섞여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뽑으신 카드를 찾아야겠죠? 저는 어떤 카드인지 일단 전혀 몰라요. 한 장이 위로 갑자기 엄청 볼록 튀어나오게 되죠.
응.
한번 확인해 주시죠.
오!
<laughs> 올라오게 되는 마술입니다.
<laughs> 무슨 일이야? 본업인 마술사에서에 대한 목표도 있을 거고 내 인생에 대해서 꿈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네. 80살 넘어서까지 계속 마술을 하는 게 꿈이고요. 목표는 마술사 아는 분이 있어요? 하면은 홍의택 마술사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의 이 입지를 딱 다지는 거, 그게 제 목표예요.
오. 우리 이번 이 코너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예요. 게임을 하는 이제 코너인데 게임은 고요 속의 키자니아를 외쳐라요.
자신이 없는데. 네. 네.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크게 틀어서 소리가 안 들리게 입 모양만 보고 제시어를 맞춰주면 되는 거야. 문제를 맞힐 때마다 내가 상품을 줄게.
10문제 중에 3문제를 맞추면 첫 번째 상품이 가는 거고, 이 7문제는 두 번째 상품. 다 맞추면 세 가지 상품을 다 주는 거예요.
그럼 이번 게임에 각오 한마디.
세 개는 가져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laughs>
알겠어. 그럼 이제 바로 해보도록 할게. 어른!
허리?
아니, 어른!
패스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안 돼, 안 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참가자!
참가자님?
참가자.
참가자.
뭐라 그래?
참가자님? 뭐라 그러냐고요? 고객님?
아니, 아니.
<laughs> 와, 어떡하지? 진짜 망한 거 아니야, 이거?
패스, 패스?
네?
패스?
뺀질이?
패스 아니냐고. 패스?
몇 세? 와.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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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축구.
아니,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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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의자.
기다리는 곳.
의자.
의자, 의자 맞아. 앞에 하나 더 있어.
앞에, 의자 앞에. 테이블.
아니, 아니.
탁자, 책상.
아니, 아니. <laughs> 앉아서 기다리는 곳.
뒷짐.
기다란 거.
아! 와, 이거 뭐지?
<laughs>
이거 아니야?
기다란 거, 기다란 거.
의자춤?
아니. <laughs> 아니, 나 춤춘 거 아니야.
발재간!
아니. 아니.
저 큰일 났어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저! 저 마술만 할게요. 어떡해요, 이거?
1번, 2번, 3번, 4번.
2번. 남편.
아니.
<laughs>
아니, 참가자.
참가자.
기다리는 곳. 대기.
대기. 대기 의자?
맞아. <laughs> 본인! 뭐야? 특기.
네?
특기.
저요? 마술사? 네.
배우는 곳.
배우는 곳? 마술학교?
맞아. 파란색.
파란색.
개.
네, 개. 바체?
<laughs> 키, 자, 니, 아, 가운데.
키자니아. 놔두대?
아니, 가.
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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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함께 놀아? <laughs> 크게 놀아?
월드 클래스로 크게 놀아. 직업체험 테마파크 키자니아.
가운데 무대.
중앙광장?
오!
중앙광장 무대?
오! 맞아. 돈.
돈, 돈.
오!
키조!
소방서. 아니.
돈방석!
<laughs>
<laughs> 키조?
아니.
1년에 이자? <laughs>
소방서.
와, 돈방석으로밖에 안 보이는데.
구름, 구름.
불, 소방서?
아니. 구호.
네?
구호.
두 곳?
구호.
불꽃. <laughs> 안전최고?
아니, 패스.
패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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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스포츠플렉스?
아니!
볼트?
아니! 요거!
키워바 분식?
아니!
분식?
분식 빼!
분식, 키워바!
옷! 옷!
옷!
옷 말고!
어깨, 옷 빼고, 어깨?
머리, 머리, 머리.
위에? 위에?
<laughs>
무서워요. <laughs>
여기 체험 시설에서 입는 거.
체험시설에서 입는 옷? 유니폼?
맞아. 여기 쓰는 거.
가방, 모자? 에어캡?
모자.
모자?
8문제에 맞춰서 내가 상품 2개를 선물해 줄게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키워바에서 오늘 같이 한 소감.
마술 보여줄 때도 정말 리액션이 너무 좋아서 행복했는데 이제 게임할 때는 뺀질이? 의자춤? 남편!
아니, 아니.
돈방석! <laughs> 패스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안 돼, 안 돼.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게임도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 근데 좀 현타가 오네요.
<laughs> 다음에는 또 우리 키워바 코너에서 다른 재능과 끼를 가진 많은 분들을 소개해 줄게요. 다음에 또 보자고잉. 응. 키자니아 바이저 우리를 키워바.
워리어! 키워바!
안녕.
감사합니다. 아, 그럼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래.
아, 안녕히 계세요. 예.
어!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이게 뭐야. 사람 사라지고.